자, 어디야? 어, 긴장된다. 어?
준호 형, 저기 카메라 있을 땐 좀 이렇게 빨리 안 걸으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약간 치고 나가는 느낌, 어?
아니 아니 너무 너무 빨라. 카메라 감독님 뒷걸음을 하시는데.
어, 어,
어, 빨리 걸지 말랬잖아. 감독님 발 끊어지잖아, 기다리잖아.
죄송합니다. 슬리퍼가 벗겨질 줄 몰랐네. 어. 사실 우리 제이티비씨에서 이 드라마를 이제 다 끝내고 남은 세트장에서 저희가 재활용 꽁트를 하는 거거든요.
국내 최초 리사이클 개그네요.
그렇지. 와.
대박.
여기야, 여기. 우와. 이야.
와우.
우와.
와, 진짜 같아.
그라만다. 맞았다. 자, 맞았다까지 했어.
이랑 바람난 여자가.
야!
형님, 스파인 것 같습니다.
에? 내가 인마 누구 와이프랑 에? 밥도 먹고.
오, 사, 삼, 이, 일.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소란 피우지 말자, 대희야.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칠 년 동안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한 나를!
좀 안 찍으래, 동생들 앞에서. 술이라도 한잔하고 얘기하자고. 웨이터, 늘 먹던 걸로 줘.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친구 저쪽 봐. 한 잔 줘, 이 친구도.
난 됐어.
빨리 받아.
아, 조준 잘해.
잘 따라봐.
비싼 양복이야.
시원하게 한 잔 해.
아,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왠지 씁쓸하구만. 그 아이 때문이냐? 왜 그랬어? 그 아이 때문이냐?
웃으면 기모찌.
아니, 시연이 네가 웬일이야?
아저씨 보고 싶어서 왔지. 어? 대희 아저씨도 있었네?
이거 분위기가 뭐 이래? 둘이 따로 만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 앞에서 너와 나의 사랑을 증명해봐.
그걸 여기서요?
우리 둘이만 있을 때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음, 부끄럽지만 <laughs> 오빠가 원한다면.
그래.
웃으면 기모찌.
왜 그래? 부러운 사람처럼. 어? 이 친구한테 인사할래, 시연아?
아니요.
그럴까요?
찰지다.
웃으면 기모찌.
이거 왠지 씁쓸하구만. 앉아, 시연아.
형님, 저 큰형님께서 이 앞에 오셨답니다.
큰형님이
예.
나오셨습니까? 큰형님! 네. 큰형님! 큰형님, 거기 아니, 거기 아니야. 큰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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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형님, 변신은 안 됩니다! 변신하지 마세요, 큰형님! 큰형님! 충분합니다. 큰형님, 욕심쟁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형님.
큰형님! 큰형님! 큰형님!
이게 뭐야? 형님, 충분한 것 같습니다, 큰형님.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큰형님! 큰형님이 욕심이 좀 많으셔.
어딨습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딨습니까, 형님?
큰형님!
땀 흘리시는 거 봐.
아우, 자네들이 수고가 많네.
아유, 큰형님이 더 수고하신 것 같습니다.
어휴, 이제 난 가봐야 되겠네.
아유, 큰형님, 어디 가십니까?
이제 가방 속에 들어가야지.
큰형님, 큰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아니, 시연이. 큰형님 때문에 씁쓸하구만.
여기요.
당신 뭐야?
뭐야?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나요?
아니 저쪽이야. 가, 나가.
감사합니다.
저기, 저기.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야, 우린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저기.
작가 형 아니야? 작가 형을 저렇게 만들면 어떡해.
야, 이거 인터넷에도 못 나가, 이거.
인터넷 모자이크 할 거야! 대희야, 왜 방해하지 마?
나이도 많어. 서른여덟이야.
화장실이 좀 아닌가요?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뭐 떨어뜨린 것 같은데.
아, 아.
야, 이거 너무 심하잖아, 이거.
이거 그냥 딴 데 너무 심하다. 잠깐만. 가만 보니까 우리 얘기를 아까부터 몰래 주워듣는 쥐새끼가 한 마리 있어.
아니 누가?
어? 저거 뭐야 저거?
아 뭐야 이 사람?
아저씨. 에이.
마, 반말하지 마. 에? 야! 에? 니 내가 누군지 알아? 에? 누구 서장 남천동 살지? 에? 내가 임마 누구 서장이가? 에? 어저께도 에? 같이 밥 먹고 에? 사우나도 같이 가고 에? 마 다 했어. 야!
형님 최민식 선배님 하겠습니다.
최민식, 최민식 씨가 왔어.
최민식 씨입니다.
민식 씨, 민식 씨 인사 좀 하지.
아, 그래?
어?
아, 니 준호 아이가? 에?
뭐 술 취해서 술 취했으면 술 취했으면 가요.
이, 이, 여기 있네. 아이, 마, 니 대희, 마, 너그 와이프 남양주 살제?
에?
에? 내가 임마 너그 와이프랑, 에? 밥도 먹고, 에? 손도 잡고, 에? 사우나도 가고, 마,
야, 가족은 건드리지 마, 이 야!
에? 대희야, 흥분하지 마.
야, 이 웃으면 기모찌!
야, 너 나가기 전에 이성균 한번 하고 가, 그냥 뜬금없이.
아, 예, 안녕하세요. 이성균입니다. 야, 너 우유는 좀 심했어, 좀. 야, 그런 거 뿌리지 말라고 좀. 어?
길이다, 길이, 길이 나다, 길, 길.
길. <clears throat> 야, 야, 대희야. 야, 이런 거 뿌리지 마, 좀. 아, 야, 마탱이 간다, 야.
너 그냥 최민식 해라, 그냥 최민식.
알겠습니다.
<laughs> 나 넌 최민식 말고는 안 되겠다.
그만. 아, 마, 씨.
아리야, 대희야. 이 아이야, 나야.
그냥님입니다.
그래. 네 뒤에 동생한테 한번 물어보지. 아까 난폭한 것 같은데. 질문을 듣고 정확하게 얘기해.
말씀하십시오.
와이프야, 알씨카야. 너 알씨카 좋아하잖아. 집에도 한 백 대 있고.
와이프의 알시카야.
알시카입니다.
권재관! 뭐라 그랬어? 부셔버릴 거야.
뭘?
네 알시카 부셔버릴 거야. 부셔버릴 거야.
내려놔.
얼마짜린지 몰라. 그냥 들고 왔어.
진정해.
가져왔습니다, 형님.
하지 마. 건들지 마. 진짜로.
나 솔직히 자신 없어. 해줘.
진짜 부신다고?
진짜
저거 진짜 부신다고? 나봐. 이게 얼마짜리인지 알아? 지금 들고 있는 게?
저희는 모릅니다.
이걸 부신다고?
이거 얼마짜리인지 우리 모릅니다.
와, 잠깐만 나봐봐. 아, 나봐. 나봐.
왜 와이프를 선택 안 하고 알시카를 선택했어?
야, 이거 재환이가 되게 아끼는 거야, 진짜.
나도 떨린다.
야, 이거 이거 깨면 얘 진짜 돌아버릴 수도 있어.
이거를?
이거 얼마짜린데, 근데?
그거 그거 살라고 이런 일 하는데. 어? 이거를? 어? 어? 이거를?
이거 왠지 씁쓸하구만.
형님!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어? 여기 조직은 몇 명이야? 어? 한 백 명 되나?
충격적인 보고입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 시현 씨가 바람핀 게 김준호가 아니 김대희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들어와.
네.
다시 들어와. 다시 해봐. 이거 잘 나가야 돼, 방송. 어. 자, 어, 그래, 무슨 일이야?
형님! 충격적인 보고입니다. 우리 시현 씨가 어. 바람핀 게 김대희가 아니었습니다. 오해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뭐라고? 대희야, 미안하다. 내가 오해를 했어.
미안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사과하는 의미에서 우리 애들 중에 한 명한테 삭발을 시킬게. 미안해.
진짜로?
어, 그래. 자, 내려 가위바위보해서.
저희 저희만 합니까?
사과해. 어.
형님, 연대 책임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
네.
가위바위보.
저희 셋만 가릅니까?
시연이도 같이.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앉아.
자, 앉아.
야, 뭐야, 이거 짠 거야? 진짜야? 와, 진짜 웃기겠다. 이거는 진짜 웃음을 참, 어떻게 참을 수가 없지. 오. 너 방송 너 방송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지 마. 진짜. 야, 야, 나 진짜 방송.
야, 하지 마.
진짜 한다고? 많이 기분 좀 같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아니, 가위바위보 한 사람 거야? 가위바위보 한 사람 해야 돼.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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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
어? 이거 좀 녹화 어떻게 하려고요?
형, 뭐 하는 거야?
나 일박, 나 일박에 녹화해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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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됐어, 됐어. 됐어.
형 은퇴했어? 아니, 기왕 한 거 더 해.
은퇴, 은퇴했냐고?
기왕 한 거 더 해.
이거 아, 웃지도 않고 이상하잖아, 이거.
야, 이왕 한 거 더 해. 그냥 더 해.
어? 안 웃잖아.
형 진짜 너무 열심히 한다.
뭘 열심히 해.
돈 따로 받아요? 출연료? 더 받나?
아, 이겼어. 진짜 웃길 수도 있어.
모른다니까?
야, 준호야, 아니, 밀어와, 이리 와봐. 밀어봐.
미쳤어.
아니, 삐진 게 어딨어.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에서 하기로 해놓고.
일 라운드 종료. 최고의 플레이.
와. 이거를? 이거를?
제가 예능을 별로 안 해봐서 이런 거 잘 안 해, 모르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좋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판타스틱 금토 제이티비씨 여덟 시 반 한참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문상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자르면 되나요? 나쁜 놈.
이제 너희 세 남매 중에 한 명한테만 이백억을 몰빵할 거야. 또 내가 자식 주려고 다 주려고 했더만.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뭐야? 맞잖아, 자기 사람이 맞잖아. 어, 아이씨.